060 특수부대 시즌2 군종병 기도문 상병 10편. 그만해라 좀 문니가. 정말 저거 지 이름 안 나왔다고 대개 연병 하나 있지. 적확. 저 말이 틀렸습니까? 일리가 있다. 복수명단 무효, 오타 무효, 그리고 숫자 나기요, 암호 등등 하여튼 이름 위의 것은 싹 다 무효 처리. 더 이상 의견 없지? 네. 그럼 진짜 발표한다. 14박 15일간 성지순례를 갈 최종 우승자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지랖 상병. 뭐? 나야? 어째서? 누가 날 써준 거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목사님, 이를 제기합니다. 아, 또 뭐? 성지순례를 가는데 최소한 주님을 영접했는지 여부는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? 많은 교회 신자들이 함께 가는데 아브라함이 누군지도 모르고 주 기도문도 모르는 사람을 데려갔다가 무슨 망신을 당하시려고 하시는입니까? 그래서 감히 제안하는데 이 자리에서 성경 암송 정도는 테스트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심하다 군종병, 그냥 사내답게 인정해라. 아, 지가 못 가니까 별별 수를 다 쓰는구만. 이미 결과는 하겠습니다. 오지랖 상병님은 안 외우세요. 난 암기라면 질색이라서. 왜 허세를 부리시는 거지? 그만둬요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고린도 후서 5장 17절. 방울이의 걱정과는 달리 오지랖은 마치 돈 떼먹은 친구의 이름을 생생하게 기억하는 빚쟁이처럼 수많은 구절을 뱉어내기 시작했다. 막힘없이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. 그리고 멋스럽게 한마디 덧붙였다. 내 비록 국영수를 포기했음에도 전문대학에 갈 수 있었던 건 암기만큼은 자신 있었기 때문이다, 짜샤. 우와! 15일간 해방이다! 아, 이런 생각지도 못했다. 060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